오늘은 정말 충격적인 내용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국가기밀통신용 비화폰이 김건희 여사에게도 지급됐다는 의혹이 제기됐는데요. 대체 어떤 내용인지 함께 살펴보시죠. 보통 비화폰은 대통령이나 국무위원, 군 지휘부처럼 국가 기밀을 다루는 사람들에게만 지급되는 특수보안 전화기입니다. 그런데 정권 초기에 김건희 여사에게 삼성 갤럭시 S20 모델 비화폰 한 대가 지급됐다는 사실이 밝혀졌는데요. 더 놀라운 건 경호처의 해명입니다. 김성훈 경호처 차장은 국회에서 경호 기밀 사항이라 설명할 수 없다며 답변을 회피했습니다. 여기에 2023년 경호처 창설 60주년 기념식 때 있었던 윤석열 대통령 생일잔치 논란도 불거졌는데요. 군 간호장교와 55경비단까지 동원됐다는 의혹에 대해 경호처는 외부 기획사를 쓰면 몇 억이 들어가서 직원들을 동원했다고 해명했습니다. 여러분은 이런 경호처의 행태를 어떻게 보시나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